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지난번 카톡 문자 저거 참 교육 문의했던 걸 제가 출장 댕기다가 오늘 들어봐가 이제 전화 드리봅니다. 그 이종 시험 보신다고 하신 분요.
아, 이종이요?
예, 예, 한번 제가 평가를 이틀, 연이틀, 3일을 이제 하다 보니 늦었습니다.
네네네네.
오늘 들어가
아, 네네네.
문자를 받는 카톡을 저 쪽지를 받는데 정읍에 사신다고요?
네네. 아, 예, 예.
예, 정읍에 사시면은 이제 이건 설명도 이종 하시려고 하면은 그 교육기관에 가면은 좀 전문교육기관 사설 교육이 있는 거 아시죠?
예, 예.
두 가지 있습니다.
아, 저, 전문교육하고 사설이 두 가지가 있어요.
교육원은 예, 있습니다. 있는데
예,
사설하고 전문하고는 어떤 차이가 나냐면은 저는 내가 가까우면 내가 해드리면 좋은데 제가 대구이기 때문에 멀어서 <laughs> 내가 어제 전라도 쪽에 이틀 시험을 보고 왔기 때문에 지금 평가관입니다.
예, 예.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 가까우면 내가 해드리면 되는데 머니까 참고로 설명드릴게요.
아, 예, 예,
사설에 가면은 교육비는 쌉니다.
예, 예.
이종 같으면은 한번 150만 원에서 170만 원 정도 뭐 교육 받습니다. 2주 하면, 예.
아, 150, 150에서 172주요, 2주?
2주 기간인데 한 주만 하면 돼, 한 주.
음,
일주만, 비행 시간만 10시간 하면 되거든요.
예, 예,
2종은. 그런데 필기시험은 본인이 쳐야 되고, 거기서 하면요.
예,
사설하면은 치고 가야 되고, 이제 전문교육기관에 가면야.
예, 예.
교통공단에서 그 인정한 전문교육을 가면은 필기시험을 자체에서 교육받고 그냥 자체 시험 쳐가지고 실제로 형식으로 안 칩니다. 형식이지. 그래 되면은 교육비는 좀 비쌉니다.
아,
왜냐하면은 200만 원 정도 해야 되고요.
예,
그 대신에 시험은 그 교육원에서 시험 칩니다. 배운 데서 2주간 걸립니다.
예,
그래 하시면 되는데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 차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시고 어떻게 하느냐는 <laughs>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어,
본인이 저걸 교육을 좀 지금 공부 좀 하고 시험 치느냐 안 그러면은 교육원 가서 교육받고 시험은 필기 자체 시험으로 끝나고 비행만 하느냐 두 가지거든요.
예, 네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자, 2종 하시면 기체는 25km 미만까지만 할 수 있거든요.
네네.
아주 큰 거는 못합니다. 1종은 150km 미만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러면 일종 시험하고 이종 시험하고 그것도 비용이 또 틀리잖아요.
틀리죠.
어,
3종은, 2종은 있지 않습니까?
네,
교육받는 거 전문 교육기관에 가면 2주만 하면 되고 일반 사설에 가면 1주만 하면 됩니다.
네, 예,
그런데 1종은 전문 교육기관 가면 3주를 해야 되고요.
예, 예,
사설 교육 가면 2주를 해야 됩니다. 비행을 10시간 하고 20시간 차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 1종은 20시간을 교육받아야 되고요.
예,
2종은 10시간만 받기 때문에 기간이 짧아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그럼 일단 제가 만약에 사설에서 한다 그러면은 비용은 150에서 170이고 2주 기간에 그 교육을 받고 근데 이제 의무적으로 2주를 받아야 되는 건 아니고 1주만 받아도 1주 나머지 1주.
예. 예. 사설은 1주만 받아도 되고요.
예예.
전문교육기관에 가면은 3주를 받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필기가
교육, 자, 필기시험을 치고 가면은 사설에 가면은 1주고요.
네네.
전문교육과도 1주만 하면 됩니다.
네네.
그런데 전문교육과는 2주 하려고 하면은 시험을 안 치고 가도 되고요.
네네.
그거 가서 시험 2주 하면 되고 시험 치고 1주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럼 네.
그리고 예, 말씀하세요.
그럼 비용은 틀린가요? 만약에 전문교육기관에 내가 시험을 보고
틀리죠. 전문교육관에 시험을 안 치고 그냥 내 혼자 가서 하려고 하면 2주 하는데 200만 원 주면 됩니다.
네네.
그런데 1종 하려고 하면 300만 원을 줘야 됩니다.
음.
주당 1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주당 100만 원.
예.
1주 하면 200만 원, 2주 하면 300만 원이고 그리고 그 시험을 만약에 이렇게 필기를 제가 보고 갔다고 하면 전문교육기관에
예. 예. 전문교육은 필기시험 갖고 가면 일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 1주일 줄이고.
그 대신에 전문교육계는 배운 데 교육원에서 시험을 치고요.
예.
저거 사설에는 가면은 그 시험장이 없기 때문에 교육장을 전국에 어디든 있는데 찾아가서 쳐야 됩니다.
예. 아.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을 필기를 미리 보고 나서 전문교육기관에 가서 보는 게 더 훨씬 낫겠네요.
되는데 필기시험 공부 힘들거든요. 한 번 보는데 4만 몇천 원 정도 드는데 합격하면 되는데 안 하면 또 몇 번 쳐야 되잖아요.
어. 네. 아.
그거는 매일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네네.
정읍 같으면 광주 가서 치면 되는데 광주가 시험 날짜가 정해진 날짜에 비어 있으면 되는데 없으면은 또 한 달이 넘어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아. 그럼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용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전문교육기관에서 필기를 보고 갔을 경우에는 200만 원.
200만 원, 예, 뒤지고,
음? 아 200만 원이에요?
예,
필기를 보고 내가 미리 시험을 보고 그 가서 1주만 교육받아도 200만 원?
그렇죠. 2주 받아야 됩니다. 2주.
아 이
왜냐 비행 시간이 1종은 2주를 해야 되고요.
예. 네네.
2종은 1주만 하기 때문에 그 교육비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1종 안 보고 2종 본다 그러면
그러면은 필기시험 치고 가면은 전문기 1주만 하면 시험 합격하시고요.
아 비용은 200만 원이고요, 그래도?
예, 아니죠. 필기시험 치고 가면은 100만 원이죠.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필기를 어쨌든 그러면 사설도 마찬가지로
예, 사설도 마찬가지인데
필기를 그러면 어디서 봐야 되나요? 사설은?
교통안전공단에 들어가면 지금 접수하는 데 있습니다.
아.
교통안전 가면 무인비행장치 있고 찾아 들어가면 있거든요.
예.
그래 들어가면은 거기 보고 들어가가 시험 접수하고 책을 사가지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 책은 그냥 서점에서 가면은 그,
예, 팝니다. 파는데 이제 항공 지식이 있으면 좀 편한데요.
예. 네네.
항공 지식이 없이 하려고 하면 좀 <laughs> 공부 좀 해야 됩니다.
어,
70점을 맞아야 합격되거든요.
아, 네네.
70점 맞으면은 될 때까지 계속 여러 번 쳐야 됩니다.
아, 제가 그 사종 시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
그거를 제가 멀티콥터 뭐 헬기, 멀티콥터 헬기 드론, 아, 멀티콥터 헬기 그 비행기 해가지고 세 가지 교육은 이수하면서 제가 교육을 그래도 한 번 이수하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것도 많이 있었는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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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필기시험 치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 필기시험. 그럼 이제 필기시험은 그 보는 장소가 사설이나 전문교육기관이나,
아니, 그건, 아니, 전문교육, 그거, 본인이 필기시험 치는 거는 직이 아니고요.
네네네.
어, 뭐, 정해진 교통공단에서 칩니다. 교통안전공단, 서울, 대전, 광주, 부산 네 군데밖에 뿐입니다.
아, 아,
네 군데 가면은 들어가 보면 빈자리 있으면 바로 내려치면 되는데 없으면 다리 넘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다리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매주, 매주 칩니다.
아, 매주 치니까 다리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 시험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어, 그럼 그게 이제 자기 개인적으로 필기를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아, 그 기간을 뭐 구애받지 않고 빨리, 되도록 빨리 하고, 비용은 좀 높더라도 빨리 그 같이 하려고 하면은, 거기서 그 전문교육기관에 접수하면 그냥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거고, 어, 근데 그렇게,
예, 예, 예. 뭐 시간이 조금 여유 있고 금전적 그 부담이 안 되면 전문교육 훨씬 더 낫습니다.
네, 네.
합격률은 현저히 높습니다.
아, 전문교육기관이요?
예.
음,
왜냐하면은 전문교육과만 교육하는 거는 구술 시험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네네.
시험 칠 때, 비행 시험 칠 때 질문하는 그것만 배우면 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시험 내가 칠락하면은 책을 두꺼방 한 건 다 덜덜 외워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힘들죠.
어, 우선 제가 지금 딱 떠오르는 생각은 우선은 제가 필기를 교통안전공단에서 일단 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실기를 그 전문교육기관에 접수를 해서 그 일주일, 그럼 일주일 교육받고 일주일 교육받고 이제 비용은 100만 원에 이제 시험 보고 이제 하는 방향이 지금 저한테 좀 적합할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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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세요. 그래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한테 제가 혹시 뭐 어떤 도움을 받거나 그 연관돼서 시험장에 이렇게 제가 어떻게 뭐 견습이라도 간다거나 뭐 이런 그런 건 없을까요, 혹시?
예. 근데 거리 때문에 그렇죠. 거리만 안 멀면 제가 해드려도 돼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교육하러 거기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시험 평가는 갑니다.
아, 네네. 어,
선생님을 내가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네네네.
시험 평가를. 그런데 제가 교육원을 대구 있기 때문에 대구 오시기 힘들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말씀드릴 겁니다.
어, 아유, 제가 지금 그 정말 고급 정보를 정말 가르쳐 주셔 가지고 아, 너무 감사하고.
예. 예, 저는 뭐 전국 어느 누구든 질문하는 사람 다 가르쳐 드립니다.
아, 예, 제가 인제 제 주변에 이거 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혹시라도 나중에 인제 뭐 다른 지역에 누구 또 인제 하려고 하는 사람 저한테 뭐 질문 있고 그러면 제가 인제 제가 선생님 연락처라도 제가 하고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 아니면 괜찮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제가 혹시 예 혹시 성함을 제가 뭐라고 그 저장해 놔야 될까요, 거기?
제가 요 번호로 내가 명함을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그 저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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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